샬롬. 12월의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동행이라고 하는 말은 참 아름다운 말이죠. 오늘도 주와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1장 말씀 되겠습니다.
예레미야애가 제1장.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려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를 받았도다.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딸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그의 지도자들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들처럼 뒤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아났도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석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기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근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대적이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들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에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그 모든 백성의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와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laughs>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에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오늘부터 우리는 5편으로 기록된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히브리어 원문에는 예레미야 애가의 제목을 슬프다로 번역된 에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에서는 눈물들이라는 트레노이라고 이런 제목들이 붙여져 있습니다. 예루살렘 남유다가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어지자 예루살렘의 함락의 처참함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가 패망 직후에 이 말씀을 기록하게 되어지는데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곧 구약 선민 이스라엘의 수도가 되어지죠. 해발 700m가 넘는 고원지대에 위로 솟은 언덕 위에 세워진 그 성채는 매우 견고했었습니다. 더욱이 예루살렘 성전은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중에 거하신 것을 실증하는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침공으로 그렇게 위용을 자랑하던 성벽과 왕궁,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마저 허망하게 무너져 내리고 불타버리게 된 것이죠. 또한 성전에 사용되었던 기명들과 왕궁의 보화들은 무참히 약탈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미 자행된 두 차례 침략과는 달리 마지막 3차 침공 때에 유다는 완전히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지게 되어지는데, 그때 1년 6개월간의 긴 이 포위 기간 동안에는 예루살렘 거민들이 자기 자녀들까지 잡아먹어야 할 정도로 굶주림과 피폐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먼 이국 땅으로 노예가 되어 잡혀가거나 남아 있을 수 있다 하여도 수탈과 능욕을 피할 수 없었던 예루살렘에는 이 바벨론의 점령군들의 포악스러운 고함과 또한 점령당한 자들의 비명이 끊일 날이 없었던 것입니다. 살육과 약탈, 방화와 겁탈의 광풍이 휩쓸고 지나간 자리에는 이젠 치욕과 절망만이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BC 586년 예루살렘의 함락과 유다의 패망은 지금까지 예레미야가 선포하며 예언했던 심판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죠.
하지만 막상 눈앞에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내리고 사랑하는 동족들이 이방인들의 칼날 아래 비명을 지르며 순종하는 현장 속에서 예레미야 자신도 한 사람의 이스라엘 사람이자 동족으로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패망 직후에 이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통해서 그의 고통과 슬픔을 지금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언제까지나 이런 비탄과 낙심에만 매몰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의 절대 신앙을 간직한 몇 안 남은 당대의 남은 자였기 때문에 그는 선지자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명과 또한 기대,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지금이라도, 아니 오히려 여호와의 심판의 이 경고가 실현된 이제는 여호와 앞에 다시 나아가 자신들의 죄를 철저하게 시인하고 회개하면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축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네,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믿음, 소망을 그가 다시 한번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의 슬픔 이면에 또 다른 부분은 그러나 마침내 영광과 축복을 다시 회복할 것이라는 복된 미래에 대한 믿음과 오늘 소망이 오늘 이곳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총 5장으로 기록되어져 있죠. 1장과 2장, 4장, 5장의 말씀을 보면 독특하게 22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이 22개인데요. 각 절 맨 앞에 이 알파벳 순서대로 말씀이 기록된 것이고요. 그런데 오직 3장만 66절까지 되어 있는 것은 다른 장에 비해서 3배의 분량으로 된 이런 정형화된 구조를 지금 가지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1장의 말씀을 함께 보게 될 텐데요. 먼저 1절부터 11절까지는 남유다의 패망의 고통에 대한 비탄과 여호와 하나님의 관심을 호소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1절을 같이 볼까요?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사람들이 죽기도 하고 남아있는 자들도 바벨론으로 끌려갔었기 때문에 이전에 화려했었던 예루살렘이 사람들이 이제 거의 찾아보기 힘든 적막한 기운만 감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이런 표현이 있죠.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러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당시에 유월절과 같은 절기에는 예루살렘의 온 세상에 흩어졌던 사람들이 몰려왔었는데요. 요세푸스의 기록을 보면 1세기에 유월절을 지키러 온 디아스포라 유대 사람들의 수가 얼마큼 되었냐면 무려 270만 명이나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보다 이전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절기를 드릴 사람이 없었다. 정말 이 땅이 황폐하게 된 것이죠. 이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관심을 호소하게 되어지는데 9절 마지막을 보세요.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채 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이제 12절부터 22절까지는 다시 한번 패망에 대한 그 고통의 호소를 하면서 원수의 심판을 간구하는 내용으로 담겨져 있는데요. 얼마나 이 상황이 참담하고 고통스러웠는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미요. 얼마나 많이 울었을까요? 예레미야의 눈물은 그저 한 개인의 슬픔을 넘어 하나님의 눈물을 대변하는 눈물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사랑, 비전, 기대. 그런데 지금은 처참한 몰락의 모습들밖에 남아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실 때 기뻐하실까요? 아니면 슬퍼하실까요? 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기쁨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